안녕하십니까? 몸과 마음의 치유를 지향하는 하이선 힐링하우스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하이선 힐링하우스는 건강 십 계명을 바탕으로 인체정화, 명상, 마음성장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심신건강, 전인건강, 참 건강 이념을 알리고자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현재 백여 명이 되는 분들이 건강전도에 동참하고 계십니다. 당신은 몸이 아프십니까? 당신은 마음이 아프십니까? 저희 하이선 힐링하우스의 대문을 똑똑 두드려 보세요. 건강으로 가는 길이 보일 겁니다. 이번 달 오월에 저희가 읽어드리는 책은 김세현 명예한의학 박사의 신간 도서입니다. 책 제목은 바이러스 공포 이겨내는 방법, 면역력 키우는 장내 미생물입니다. 무병백세의 꿈은 인체의 뿌리, 장 건강에 달려있다. 건강한 장이 면역력을 키우고 바이러스도 잡는다. 건강십계명 인체정화 프로그램. 이젠 선택 아닌 필수. 책 제목부터 구미를 당기네요. 제가 김세현 박사님과 인연이 닿은 건 이천십칠 년 시월인데요. 그때 박사님이 출간하신 오 퍼센트는 의사가 고치고 구십오 퍼센트는 내 몸이 고친다. 그리고 두 번째 저서인 인체정화 기적 이야기, 이 책 두 권을 제가 받아들고 그때 돌아오자마자 나레이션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번 박사님이 출간하신 세 번째 책은 온 세상이 공포에 떨고 있는 이 시점에 딱 맞는 책인 것 같습니다. 지난 사월 구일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에서 첫 판매가 되었습니다. 십여일 만에 건강부문 베스트셀러 제일 위에 도달을 했는데요. 제가 책을 받아든 사월 이십사일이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지금 현재도 주간 베스트셀러로 쭉 달리고 있는 책입니다. 우선 김세현 박사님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 그럼 오늘의 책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사, 의료비 아낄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 인체정화. 작년 화창한 가을 어느 날 기다리고 바라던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미국을 방문하신 김세현 박사님과 대면한 일입니다. 김 박사님은 친필 사인이 담긴 저서 두 권을 제게 주었습니다. 생활 습관의 중요성을 강조한 책이었습니다. 이 책을 읽는 순간 환한 빛이 하늘에서 내리꽂히는 느낌이었습니다. 생활 습관이 현저한 개선만 이끌어낼 수 있다면 대사증후군 및 만성질환의 예방과 역행이 얼마든 가능하다는 사실이 많은 연구자료를 통해 사실로 입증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심혈관 질환이 암보다 사망률이 높은 질환입니다. 이 역시 잘못된 생활 습관이 주요 원인입니다. 저는 미국 심장학의 황금시대를 걸어왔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심장내과 전문의 수련을 끝낼 무렵 미국의 심장학은 고도의 기술 발달과 맞물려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기술력이 완벽하게 심혈관 질환을 다스릴 수 없습니다. 심혈관 스텐트 시술은 부분 치료에 불과합니다. 질병이 진행에 따라 심뇌혈관 질환이 안정성을 도모하는 고지혈증약, 고혈압약 등 약물을 계속 추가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완치가 되는 것이 아니고 시간이 흐르면서 다른 심장 관상동맥이 문제를 일으키는 일이 발생합니다. 의학기술이 질환을 감당해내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생활습관이 변화가 따르지 않는다면 근본적인 치유는 요원합니다. 현대사회는 산업화를 바탕으로 그 정체성을 형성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현대의학은 질환의 메커니즘을 파악해 증상을 완화하는 방향으로 발달해왔습니다. 반면 질환의 원인을 찾는 데는 소홀했습니다. 이 문제는 현대의학이 풀어야 할 난제입니다. 바이러스는 생명과학의 숙제입니다. 바이러스는 생명활동이 핵심이라 할 수 있는 단백질 합성 능력이 없습니다. 다른 생명체의 세포에 기생해야 생존과 증식이 가능합니다. 생명체라 하기에도 아니라고 하기에도 어려울 뿐더러 크기도 너무 작고 변이도 자주 일어나 그것을 분리하고 측정하고 영향력을 탐지하는 일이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번에 새로 출간하는 김세현 박사님이 면역력 키우는 장내 미생물은 인류사회를 위협하는 바이러스 질병과 그 해결책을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는 효소의 중요성과 맞물려 장내 미생물의 역할이 잘 설명되고 있습니다. 인류를 괴롭히는 난치성 만성 질환은 물론 신종 바이러스로 인한 감염병 역시 인체를 정화하는 것이 답입니다. 건강은 평생을 두고 생활습관을 관리함으로 얻어집니다. 그 첫 여정에 장 관리가 있으면 부인할 여지가 없습니다. 사회적으로 심혈관 질환이 미국 재정 비용은 이천십칠 년 기준 삼천억 달러입니다. 이천삼십오 년 예산은 육천억 달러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김 박사님이 창시한 인체정화 프로그램은 치유의 새 패러다임을 열었습니다. 현대의학이 인체정화 프로그램을 창조하여 생활습관이 변화를 이끌어낸다면 국가적으로 막대한 의료비 지출을 줄이고 개인이 평생 건강을 도모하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인체정화 프로그램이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생활의학의 원동력이 되어 인류 건강과 행복을 되찾는 획기적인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김 박사님이 새 책 출간을 축하드리며 김 박사님을 소개해준 뉴욕 김규현 대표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미국 뉴욕에서 심장내과 의학 박사 테렌스 리. 네, 김세현 박사님께서 늘 외우시던 미국 뉴욕의 심장내과 의학 박사 테렌스 리 추천사였습니다. 삼십오 년간 심장내과 현장에서 많은 환자들을 살리셨고 인생 황혼기에 접어들면서 많이 회의를 느끼셨다 그러십니다. 내가 진정 사람을 살리고 있었는가? 그러던 도중에 인체정화 프로그램을 만나면서 바로 이거구나 그렇게 감탄을 하시고 현재 미국 뉴욕에서 인체정화를 열심히 알리고 계시는 분입니다. 생명의 최첨단에서 환자를 살리시는 의사 선생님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생활습관이 현저한 개선만이 대사증후군 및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역행할 수 있다. 그리고 바이러스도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자, 그럼 오월 이 한 달간 생명과학의 숙제라고 불리우는 바이러스에 대해서 알아가고 그 바이러스를 이겨내는 면역력 키우는 방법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상해에서 건강전도사 이춘아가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 풍요, 행복이 동반하는 좋은 하루 되십시오. 내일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